안녕하세요, 빽담화티비입니다. 주식 투자에 성공하고 싶다면은 우량주 사가지고 그냥 장기 투자해라. 이거 정말 자주 접하는 말 아닌가요? 마치 주식 투자의 성공 정석처럼 말이죠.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말에 속고 계신 겁니다. 사실 우량주에 장기 투자하면은 대부분은 망합니다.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주변에 흔히 알고 있는 대기업, 브랜드, 수십 년 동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죠. 뭐 현대자동차, 삼성전자, 현대중공업, 지에스건설, 현대건설, 뭐 롯데, 신세계, 하이닉스, 뭐 에스케이텔레콤, 셀 수 없이 많은 기업들이 있고 정말 큰 대기업들이죠. 그리고 여전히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아, 그냥 이런 그냥 큰 기업에 투자를 해서 그냥 오래도록 묵혀두면은 참 주식 투자 성공하기 쉽겠다. 굉장히 그럴싸한 논리가 맞기는 해요. 그런데 정말 역사적으로 그러했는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시가총액 탑 텐 종목들이 과거 수십 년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구십칠 년도에 시가총액 상위 열 개 기업들을 보면은 젊으신 분들은 모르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. 뭐 한국이동통신이라든지 포항제철, 포항제철은 이제 사실 지금은 포스코인데 포항제철 딱 얘기하면 지금 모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, 대우중공업 지금 없는 회사고, 데이콤, 엘지반도체 이런 회사도 뭐 사실 없죠. 이천 년대 들어서면은 그래도 익숙한 회사들이 조금씩은 더 많이 눈에 띄기는 합니다. 그리고 이천십 년, 이천십오 년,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 탑 텐 종목들을 살펴보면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눈치를 채셨나요? 일단 하나의 기업이 수십 년은커녕 십 년을 이 상위 탑 텐 안에 자리를 지킨다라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, 사실은 거의 대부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는 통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, 정말 거의 유일하게 이 삼성전자만이 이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탑 텐의 위치를 꾸준하게 지켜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제 현대자동차 정도가 한 십오 년 정도 이렇게 상위 탑 텐 이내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상장 폐지된 종목들을 제외하고 예전에 이 탑 텐 종목이었던 기업들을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다라면은 과연 투자 성과는 어떠했을까? 한번 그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기준점은 그냥 이천 년도로 딱 잡아서 한번 결과를 볼게요. 에스케이텔레콤 이천 년도 초반의 주가는 약 칠만 원이었고 지금은 오만 원입니다. 최고점은 최근 수십 년 동안 팔만 칠천 원이 최고점이었고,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어찌됐든 이천 년에 투자를 하신 분들은 무려 이십이 년 동안 투자를 했지만 투자 성과는 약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는 좀 암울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구십칠 년도면은 가격이 사천 원인데 이때 투자를 했다라면은 열 배 넘는 수익 아니냐, 뭐 틀린 말은 아니죠. 하지만 최근에 코로나 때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시겠지만은 우리의 투자의 심리는 어떻습니까? 이 개미 투자자분들 사천삼백 원일 때 전재산 투입하나요? 안 해요. 언제 투입하느냐? 이 팔만 칠천 원 가기 직전에, 그러니까 칠, 팔만 원 이럴 때 엄청난 자금이 들어갑니다. 뭐 예나 지금이나 사실 다르지 않아요. 그냥 결과적으로는 이런 차트를 보더라도 이 사천 원에 투자해가지고 팔만 원에 파는 사람들은 사실 뭐 거의 천연기념물 같은 존재들이다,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현대차 살펴볼게요. 어, 그래도 현대차는 이천 년도 초반에 주가는 만 구천 원이었고 지금은 십구만 원이니까 어, 현대차 주주들은 그래도 소위 말하는 대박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현대차는 이 우량주 장기 투자의 좋은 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현대차의 현실도 좀 보면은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언제 많이 투자를 했느냐, 이렇게 주가가 쭉 오르던 요 시기, 이십오만 원까지 가던 이 시기, 이 차화정이 우리나라의 주식을 끌고 가던 이 시기에 투자를 진짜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때 투자하신 분들은 여전히 물려있는 분들이 많아요. 물론 이제 코로나 때 이십팔만 구천 원까지 갔으니까 이때 과연 탈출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탈출하기 어려웠을 거예요. 왜냐, 이제 본전 왔는데 빼기엔 좀 아깝거든요. 뭐 아무튼 그래서 그 히스토리를 딱 보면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참 어렵고 이 장기 투자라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다음은 포스코 홀딩스입니다. 옛 회사 이름은 포항제철이죠. 포항제철은 진짜 국민주였던 기업 중에 하나였고 이천 년 초반만 하더라도 주가가 약 십삼만 원이었어요. 지금은 이십삼만 원이니까 거의 두 배 정도 올랐으니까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차트 보시면은 중간에 거의 한 칠십만 원까지 갔거든요. 마찬가지로 이때 투자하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. 한국전력, 뭐 사실 뭐 거의 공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호하는 기업은 아니지만 또 이 회사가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이 배당주로서 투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쨌든 이천 년도 초반의 주가는 삼만 오천 원 정도였지만 지금은 이만 천 원으로 거의 반토막이 났네요. 뭐 물론 배당 수익률을 한 십 년, 이십 년치를 다 더하면은 손해는 아닐 수 있겠죠. 하지만 배당 아무리 많이 받아봤자 이렇게 주가가 반토막이 나버리면은 사실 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약 이십 년 동안에 나름 정말 초우량주, 우리나라의 초대기업들을 장기 투자했을 때 그 결과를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 좀 처참하죠. 그러면은 이십 년 결과는 너무 처참하니까는 그럼 최근 한 십 년 정도 기준으로 데이터를 한번 또 살펴볼까요? 이천십 년도 일월에 만약에 투자를 했다. 그러면 포스코는 무려 육십삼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으로 삼분의 일 토막이 났고, 그래도 현대차는 십이만 원에서 십구만 원으로 수익, 한전은 삼만 삼천 원에서 이만 천 원, 신한지주도 사만 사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, 엘지전자도 십이만 원에서 구만 원, 현대모비스는 십칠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, 엘지화학은 이십이만 원에서 오십육만 원. 어, 그래도 엘지화학은 성과가 굉장히 좋죠. 엘지디스플레이도 좀 암울해요. 삼만 구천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굉장히 큰 손실이죠. 뭐 아무튼 이렇게 보니까 상위 열 개 종목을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 약 한 육십 퍼센트의 종목은 손실이고 약 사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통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량주 장기 투자에 좀 안 좋은 면을 굳이 좀 들춰봤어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안 좋은 면을 들춰보는 게 우량주 장기 투자 결국 실패하니까 거의 뭐 미신에 가까우니까 하지 마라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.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너무 막연하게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큰 회사니까 어이 뭐 이름만 알아도 다 아는 브랜드니까 이것만 믿고 주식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정말 미신을 믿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은 그냥 주식 투자할 때 그냥 뭐 우량주 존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렇게 좀 안일한 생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료를 좀 찾아봤고요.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반드시 좀 캐치를 해야 될 부분은 무엇이냐면은 어떤 기업이든지 정말 십 년, 이십 년 동안 유지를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거기에 꾸준히 성장을 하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개인만 보더라도 우리가 뭐 한 회사에서 혹은 뭐 내가 하는 사업이 수십 년 동안 계속 성장을 하면서 정상의 자리를 지킨다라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. 이 기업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기업의 주가라는 것은 그 회사의 어떤 성장에 대한 희망이 꺾이기 시작을 하면은 주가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꺾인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이런 과거 데이터 차트를 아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정말 성장성 하나 믿고 쭉 가던 회사들이 그 성장성이라는 게 딱 사라지거나 혹은 딱 현실에 직면하게 되면은 정말 빠르게 떨어지거든요. 그 경험은 지금 이 코로나가 끝나고 현재 이 주식시장에서도 충분히 경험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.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. 그리고 그 시간을 뭐 돈 오백, 천만 원 묶여 있는 것도 아니고 몇 천, 억 단위의 돈이 묶여 있으면은 이 존버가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.
그래서 아무리 초우량 회사에 내가 투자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성장 동력이 훼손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면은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상책이다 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하지만 뭐 이런 게 말이 쉽지 사실 대응하기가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대안으로 내놓고 싶은 투자 전략은 그냥 인덱스에 장기 투자하셔라. 왜냐? 아무리 큰 기업도 도산의 위험을 피할 수가 없지만은 국가가 도산하는 사례는 사실 그 전례를 찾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이죠. 당연히 국가 지수에 투자를 하는 게 아무리 초우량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런 개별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그런 안정성 측면에서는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국가도 그 성장에 대한 희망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 지수도 같이 하락할 수밖에 없죠. 유럽을 봐도 그렇고 또 일본을 봐도 그렇고 국가 지수라고 해서 뭐 반드시 항상 우상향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국가도 잘 골라야 되는데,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은 시장은 미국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중국도 굉장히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중국은 이 개별주 투자를 하는 것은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특히나 더 이렇게 인덱스로 대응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뭐 언급을 한 적이 있지만 사실 뭐 인구 구조 문제도 사실 심각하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노동시장의 경직성, 이 고용시장의 경직성과 기업에 대한 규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성장에 대한 희망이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중국보다도 훨씬 더 뒤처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게 굉장히 뭐 안타깝기는 하지만 그냥 현실이니까 이 현실을 애써 부정하면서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대한민국에 꼭 투자를 해야 된다, 뭐 이런 생각은 결코 좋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현실에 대해서는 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요즘에 특히 미국에 투자를 결정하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왜 그렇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만큼 투자를 하기에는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이고, 이러한 것들이 어찌됐든 우리나라 입장에서, 우리나라 주가지수 입장에서는 결코 호재는 아니죠. 악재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인덱스에 장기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이 우리나라에 대한 비중을 그렇게 높게 유지하는 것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우량주 장기 투자에 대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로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뭐 사실 여전히 우량주 장기 투자는 굉장히 좋은 전략 중에 하나고요. 하지만 너무 미신처럼 믿지 말아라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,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